포켓몬스쿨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포켓몬스쿨입니다. 유월 십칠일 포켓몬스터의 첫 디엘씨인 갑옷의 외딴섬이 출시되었습니다. 이번 디엘씨로 소드, 실드에서 등장하지 못했던 백여 종의 포켓몬이 추가되었는데요. 오늘은 갑옷의 외딴섬 이후 활약할 것으로 예상되거나 눈여겨보아야 할 포켓몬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가장 크게 주목해볼 만한 점은 비프레임입니다. 골덕과 킹드라가 추가되며 슥슥을 활용한 고속 어태커가 추가된 점, 특성 잠비로 필드를 비로 만들 수 있는 왕구리가 합류하면서 비파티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존 포켓몬들과의 차이점을 짚어보자면 골덕은 자기 암시가 가능하고 사슬묶기 앵콜이 가능한 점과 날씨 부정을 통한 안티 날씨판 요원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고, 킹드라는 드래곤물의 우수한 방어 상성과 용성군의 폭발적인 화력, 칠 세대에서 큰 걸림돌이었던 페어리 타입의 수호신들이 사라져 카운터를 맞는 일도 적어졌습니다. 왕구리의 경우에는 멸망의 노래, 최면술, 앵콜, 도우미 등의 우수한 보조기로 같은 특성의 페리퍼와 차별화를 할 수 있고 둘 다 동시에 채용한 한개비 구축을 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목해볼 점은 서포터 포켓몬들의 추가입니다. 먼저 뽀록나가 돌아왔습니다. 훌륭한 어그로 기술인 분노가루와 백 퍼센트 수명기 버섯포자, 볼에 들어와 있으면 체력을 회복하는 매력적인 특성 재생력을 가지고 있으며 자체 내구도 상당히 준수하기 때문에 이전부터 많이 사용되던 포켓몬이었습니다. 팔 세대에서는 버섯포자를 카운터 칠 수 있는 특성 일렉트릭 메이커와 미스트 메이커가 잘 쓰이지 않는 찌르성게와 또도가스에 있다는 점 덕분에 간접 상향을 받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덩쿠림보와 덩쿠리입니다. 뽀록나에 묻혀 잘 보이지는 않지만 뽀록나와 같이 분노가루, 재생력이 있고 보조기들도 꽤나 준수합니다. 차이점으로는 덩쿠림보의 경우 뽀록나보다 뛰어난 물리내구가 있고 덩쿠리의 경우에는 진화의 휘석을 이용해 양내구를 준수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 원조 강철새 무장조도 이번에 돌아왔습니다. 암흑가오와 비슷하면서도 다른 느낌으로 굴려질 것 같습니다. 방어면에서는 무장조가, 특수방어면에서는 암흑가오가 높지만 내구 조정이 들어가면 큰 차이는 느끼지 못할 수 있는 부분이며 스피드는 무장조가 칠십으로 암흑가오보다 삼 더 빠릅니다. 특성 옹골참을 바탕으로 약점에 찔리더라도 최소한의 역할 수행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은 장점이지만 위협이나 다이맥스 기술로 인한 랭크다운을 받아칠 수 있는 미러 아머가 없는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메이저로 활약할 것이라고 확신할 수 없지만 큐아링도 팔 세대에 합류했습니다. 회복 기술의 우선도가 삼 증가하는 힐링 시프트와 플라워 힐의 연계, 도우미와 트릭룸, 도발 등 우수한 보조기술 또한 지니고 있어 개인적으로는 고평가하는 포켓몬입니다.
세 번째로 볼 포켓몬들은 두 마리 이상의 연계로 뛰어난 효율을 보이는 포켓몬들입니다. 첫 번째로는 모래성이당입니다. 특성 꾸덕꾸덕 굽기는 물타입 공격을 받으면 방어가 이 랭크 증가하는 특성인데 물수리검 약점보험과 연계 시 특공, 공격 각 이 랭크, 방어 육 랭크를 한 번에 올릴 수 있습니다. 다이맥스와 상당히 잘 어울리는 포케입니다. 석탄산과 비슷한 느낌이지만 느리고 단단한 느낌으로 굴린다는 점에 차이가 있습니다. 자체 회복기인 모래 모으기로 체력 회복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드레디어입니다. 쾌청 상태에서 스피드가 두 배가 되는 특성 엽록소를 바탕으로 쾌청 코터스와 페어를 이루며 당신 먼저, 동료 만들기, 역할, 꽃가루 경단 등의 보조기로 코터스를 보조함과 동시에 리프스톰과 꽃잎 댄스로 큰 데미지를 줄 수 있고 자력으로 나비춤도 습득합니다. 라플레시아와 비슷하게 볼 수 있지만 내구는 더 약한 반면 화력은 이쪽이 더 높습니다. 취향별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알로라 고지입니다. 특성인 눈치우기는 칠 세대에서 새로 등장한 특성으로 싸라기 눈 상태에서 스피드가 두 배가 됩니다. 주로 눈 퍼트리기 베바닐라 또는 알로라 나인테일과 페어를 이룹니다. 눈파티의 축복이라고 부를 수 있는 오로라 베일도 사용할 수 있어 정렬을 허용하면 상당히 강력합니다. 다만 얼음 강철의 공격적이지만 약점도 많은 상성 때문에 다른 날씨 파티에 비해 운용이 다소 어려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비슷하게 날씨에서 활약하는 루가루암입니다. 낮의 모습의 특성인 모래헤치기는 몰듀르와 같이 모래 파티에서 활약하도록 해줍니다. 몰듀르와의 차이점이라면 단일 바위 타입이라는 점에 강력한 격투 타입 기술인 인파이트, 훌륭한 페어리 타입 보조기인 치근거리기, 바위 타입 선공기인 엑셀록과 선공기 기습이 사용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다소 내구가 약한 점은 아쉽지만 기본 스피드가 높아 날씨를 잃어도 어느정도 대처할 수 있으니 간간히 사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 부에 준비한 포켓몬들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디엘씨로 여러 포켓몬들이 추가되어 다양한 전략과 파티를 사용할 수 있게 되어 기쁩니다. 이 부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